정말 매일매일 주구장창 하루에 뭐 수시간 이상씩 그것도 똑같은 자세와 똑같은 각도로 아주 아주 열과 성을 다해서 한다면. 네, 안녕하세요. 지앤지병원의 이성훈 원장입니다.
요즘에 사실 비염이 많이 나는 시즌이잖아요.
네. 비염.
네.
비염. 비염이 이제 사실 조금 끝나가는 시즌이긴 한데. <laughs> 음, 음.
조금 궁금한 게 콧물이 흐르면은 푸는 사람이 있고 코를 마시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음. 음.
원장님은 혹시 코를 먹는 쪽이십니까? 푸시는 쪽이십니까?
저는 근데 콧물이 안 나요. <laughs>
어, 콧물이 잘 안 나는.
네, 네. 그래서 야외에서 이제 너무너무 추워서 막 영하 십오 도 이럴 때 이제 자전거 타고 그럴 때 이제 조금 맺히는 정도이고, 극한 상황 아니면은 네, 뭐 그렇게 콧물이 흐르진 않아요.
어, 그러면은 어, 많은 분들이 코를 먹거나 풀거나 하는데 코 먹으면은 생기는 문제가 혹시 있을까요?
네, 네. 어, 그러니까 코를 먹, <laughs> 먹는 것 자체는 상관은 없고, 들이마시는 행위 그거 자체가 이제 조금 아이들은 조금 좋진 않죠. 네, 네.
어, 왜, 왜 안 좋습니까?
거기 이제 이관이라고 이제 귀랑 연결된 이관, 그죠? 유스타키안관이라는 고리가 있는데 그쪽으로 이제 압력이 걸리게 되니까 이제 뭐 중이염이나 이런 쪽하고도 좀 관련이 있고, 그래서 특히나 아이들, 정말 작은 애들, 그것도 뭐 이제 조금 큰 애들은 뭐 크게 상관은 없는데, 그러니까 주로 유아랑 이제 초등학교 뭐 저학년 정도, 네, 그 정도까지는 사실은 그쵸. 이관이랑 귀 쪽에는 별로 좋진 않죠.
원장님 또 궁금한 게 있는데 애기들이 코를 파다가 코 모양이 변형이 올 수도 있습니까?
네. 음. 음, 음. 하, 글쎄요. 뭐 일단 결론은 뭐 아니다라고 보고, 글쎄요, 뭐 정말 작정하고 내 코를 변형시키겠다라고 하고 뭐 정말 매일매일 주구장창 하루에 뭐 수시간 이상씩 그것도 똑같은 자세와 똑같은 각도로 아주 아주 열과 성을 다해서 한다면 뭐 조금 그럴 수는 있겠죠. 근데 이제 사람이란 게 결국은 뭐 왼쪽 오른쪽 뭐 다 랜덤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사실 연골은 당연히 그 복원성이 있기 때문에 문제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모양의 변형이나 그런 건 아닌데, 이제 점막이 좀 상하니까, 점막도 물론 상한 점막도 낫기는 하는데 낫는 도중에까지는 계속 피가 나고 딱지 생기고 피, 코피가 또 자주 나게 되니까 손이 또 더러우니까, 그죠? 물론 이제 코털이나 이제 기본적인 우리가 코 안에도 방어작용이 있긴 하지만, 그래서 그 대신 뭐 변형이 일어날 정도로 그렇게까지, 음.
어, 그러면 애기들이 막 코 판다고 뭐라 할 필요가 없네요.
네. 그래도 뭐라 해야죠. 이, 보기가 안 좋잖아요, 사실은. <laughs> 네, 그러면 지금까지 뭐 여러 가지, 어, 이야기들도 허심탄회하게 재밌게 나눠봤습니다. 그리고 자세한 질문이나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네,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지앤지병원의 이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